3대가 함께 통영 여행을 하기로 했어요. 점점 일정 맞추기가 어려워져서 다 같이 모이는 이 시간이 참 소중하게 느껴져요. 가족들에게 맛있는 바베큐를 대접하고 싶어서 바리바리 싸가는 음식들 덕에 벌써부터 든든하답니다. 그나저나 가는 길이 얼마나 이쁘든지 여행 시작부터가 감동이에요. 도착하니 하트 잎들이 환영해 주네요. 다른 가족들보다 일찍 도착해서 동피랑에 가보기로 했어요. 약간 바란 듯한 색감이 너무 예뻤어요. 바닷길인가 봐요. 좁은 골목길이 정겨워요. 하트 터널을 지나 언덕에 오르니 통영이 시원하게 보였어요. 우리 아들들 취향은 아닌가 봐요. 이번엔 바다로 갔어요. 쨍한 햇살이 바캉스 분위기를 살려줬답니다. 파도 소리는 언제나 좋아요. 한 폭의 그림 같은 통영 앞바다. 우리나라는 참 아름다워요. 바닷길을 걷다가 동굴도 발견했어요. 자연은 언제나 제게 기쁨을 줘요. 드디어 가족들이 도착해서 대망의 회를 먹었어요. 미식가 아빠 덕분에 맛있는 회를 실컷 먹었답니다. 30년 된 맛집이래요.
기름장 찍고 이렇게 해서
생선도 재밌게 먹는 아이들. 잠시 숙소에 들어왔더니 막냉이가 방바닥을 긁고 있어요. 드디어 바다에 들어갔답니다. 저녁은 바닷가에서 바베큐 하기로 했어요. 감탄이 절로 나는 한려수도. 뭘 해도 한 폭의 그림이 되네요. 너무나 기대되는 바베큐 파티! 모두가 설렘으로 기다리고 있어요. 구름에 가려 석양이 조금 아쉬웠지만 모두가 행복한 저녁이었어요.
노을이 너무 아쉽다.
드디어 바베큐 파티 시작!
우리 집 멋진 남자들의 바베큐 솜씨. 불 옆에서 바로 먹는 고기가 최고죠.
육즙이 완전 살아있는데? 진짜 맛있다.
준비하느라 며칠 전부터 분주했지만 온 가족이 너무 맛있게 먹어서 행복했답니다. 밤은 깊어가고 고기는 끝없이 구워지고
이거 좀 먹어야지.
너무 아름다운 밤이에요. 사촌끼리 친해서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입맛 까다로운 막내 조카가 고기가 너무 맛있대요.
고기가 너무 맛있어요. <laughs>
불판에서 갓 구운 고기 맛은 감동이에요.
맞아. 여기서 먹어야 제일 맛있어.
각기 아름다운 저녁을 누리고 있을 때 초당 옥수수가 구워지고 있어요. 머시멜로도 준비되고 있고요.
발음 못하면 못 먹는 거야. <laughs> 자, 해봐. 규빈아, 규빈아, 빨리 뭐라고?
옥수수가 굽히는 중이라 토치로 굽기로 했어요.
대박. 맛있지?
캠핑할 때 꼭 먹었던 추억의 맛. 계속 생각날 것 같아요. 고기 먹더니 힘자랑이 시작되었어요.
와, 야, 너무 세다.
둘째가 챔피언. 우리는 또 하나의 추억을 만들었답니다. 이 불꽃들처럼 각자의 빛을 발할 때 세상이 아름다워지는 것 같아요. 각기 다른 모습이 때로는 힘들지만 다양한 모습 덕분에 분명 더 아름다워요.
규빈이 너무 잘하네.
이렇게 아름다운 하루가 완성되네요. 숙소에 들어와서 오늘 하루의 감사를 나누었어요. 서로의 감사를 나누면 풍성한 감사의 강이 흐른답니다.
맘. 내일 너 놀 거야?
새벽부터 서둘렀더니 잠이 몰려왔어요.
내일 봐. 우리 내일 섬에 가자.
이때부터 야식 타임이 시작되었어요. 야식 소식에 곤충 손님들도 놀러 왔네요. 우리 집에는 절대 없는 컵라면. 사촌까지 합세했어요. 맛있는 밤은 이게 끝이 아니에요. 또 손님이 오셨네요.
많이 빠른데?
<laughs> 큰아들까지 합세, 남은 고기까지 다 먹고 체스가 시작되었어요. 마지막으로 무비 타임! 새벽 기도 습관에 눈이 일찍 떠졌어요. 오늘은 산책을 하며 기도를 했답니다. 하루를 시작하며 마음을 씻는 습관, 참 좋은 것 같아요. 맑게 씻은 마음에 예쁜 꽃도 담고 영롱한 이슬도 담고 멋진 풍경도 담아보았어요. 매력적인 색감도 담고요. 길을 따라 걷다가 파란 옷을 입은 어부 아저씨를 만났어요. 열심히 물고기를 잡는 모습이 그림 같았어요. 저분은 자신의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를 거예요. 우리의 평범한 일상도 누군가의 눈엔 눈부시게 아름다울 거예요. 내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죠. 그 아름다움을 누리며 살고 싶어요. 나의 아침에 빠질 수 없는 기쁨은 남편표 모닝커피랍니다. 커피 맛은 취향인데 제 입맛에 최적화된 커피예요. 숲속에서의 커피 맛은 최고였어요. 아침은 간단히 샌드위치 먹기로 했어요. 세 자매가 함께하는 식사 준비는 즐거워요. 민족의 대이동이 시작되었어요. 발만 담궈도 너무 행복해요. 물에 들어갔으니 맛있는 거 먹어줘야죠. 너무한가요? <laughs> 부모님께는 손자들 보는 것이 최고의 피서인 듯해요. 수영도 하고 모래놀이도 하고 가족여행은 함께하는 그 자체가 가치인 것 같아요.
위에 올라간다, 민이.
서로를 배려하고 이해하면서 사랑이 쌓이는 것 같아요.
우와! 아, 나오네.
역시 물놀이는 에너지 소모가 커요. 잠시 휴식을 하고 맛집을 가기로 했어요. 길가에 굴껍질이 만든 담도, 우연히 마주친 염소도 너무 정겨워요. 흥부자 망냉이 진정한 바캉스를 보내고 있네요. 올킬! 여행에서 맛집을 빼놓을 수는 없죠. 현지 아니면 먹기 어려운 멸치회.
자, 멍게 비빔밥.
밥에 쓱쓱 비벼 먹는 맛이 일품이었어요. 멍게 전골이랑 조림도 먹었어요.
개인적으로 열무 얹은 멍게 비빔밥이 제일 맛있었어요. 식구가 많으니 여러 가지 맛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마지막까지 싹싹 긁어먹는 센스! 정겨운 재래시장 구경도 했어요. 구수한 사투리와 텃밭에서 따온 듯한 야채들이 너무 정겨워요. 원래 오후엔 커피를 안 마시는데 오늘은 예외를 두기로 했어요. 저 상자가 그 이유예요. 통영의 특산물 꿀빵을 샀거든요. 칼로리가 대박이라 이왕 먹는 거 제대로 먹고 싶었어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커피를 오래 기다려야 했지만 바닷가의 커피는 정말 운치 있었어요. 우와, 진짜 꿀맛이네요. 몇 개 먹었는지는 비밀. 저녁으로 충무김밥을 먹기로 했어요. 바람이 많이 불었지만 바닷가에서 먹어야 제맛이겠죠? 바닷가에서 먹기로 한 건 잘한 것 같아요. 바닷냄새가 충무김밥을 더 맛있게 해줬거든요. 구름 사이로 노을이 보였어요. 진짜 오랜만에 먹는 충무김밥. 역시 현지 맛은 다르네요. 음식엔 분위기가 중요함을 새삼 느꼈어요. 바닷가에서 먹는 음식은 다 맛있어요. 수박 자르는 소리는 언제나 좋아요. 야외에선 툭툭 썬 삼각수박이 제격이죠.
이렇게 해서
두 개 있을 텐데.
수박 반통 클리어.
꽂아 꽂아.
엄마 생신이라 생일 파티도 했어요. 촛불 끄기는 언제나 집안의 막내 담당이죠.
우와.
일정을 조금 변경해서 밤에 올라가기로 했어요. 내일의 봉사를 위해 서두르는 발걸음이 행복했어요. 좀 피곤했지만요. 이 와중에 들꽃 몇 개 꺾어서 성전 꽃꽂이도 준비했어요. 섬김은 언제나 마음을 행복으로 채워줘요. 아름다운 이 밤처럼요. 우리 아이들이 온몸으로 배운 섬김의 기쁨으로 세상을 섬기는 사람이 되길 바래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사랑해요.
The secret codes in your eyes, the crazy laughter and the cries, oh yeah.